독소가 쌓여서 오는 이런 부분들이 염증부터 시작이 되죠. 염증, 그죠? 염증. 염증은 우리가 이런 말도 합니다. 비만이다. 염증은 비만이라고 해요. 그죠? 근데 이 PM을 통해서 이 미토콘드리아 대사를 시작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죠? 해독 문제가 생기죠. 해독. 예. 해독 문제가 생기죠. 그래서 해독 문제가 생길 때 우리가 눈에 보이는 청소부터 하기 시작합니다. 눈에 보이는 급박한 부분, 눈에 보이니까 사이즈가 병든 채로 조직화돼서 눈에 보이는 부분들을 청소하기 시작해요. 그러면 심한 부위가 작용이 돼요. 그죠? 그런데 그 눈에 보이는 부분이 조직화된 거를 이거를 해독하고 나서 몸의 전체적인 메커니즘을 얘가 흔들기 시작합니다. 그때 대청소가 되는 거예요. 대청소가. 그래서 대청소가 되는 기간이 언제 걸리느냐? 한 달 보름 되거나 길게는 4개월 이상 될 때 나타나요. 그때 대청소해야 될 독소가 많은 분들은 심한 몸살이 일어나요. 몸살. 이때 무슨 이동이 있냐? 대규모의 무슨 이동이 있어요? 혈액 이동이 있어요. 혈액 이동. 예. 우리가 대청소를 하는 매개체가 뭐예요? 적혈구예요. 적혈구. 그 이동 장소가 혈관이잖아요. 그죠? 적혈구에 대규모의 혈액 이동이 있기 때문에 간이 몸살을 합니다. 우리 대청소하기 시작할 때. 대청소 해독을 할 때. 그러니까 처음에는 눈에 보이는 조직화된 거, 심한 거만 하기 때문에 그 아픈 부위가 욱신욱신하고, 예, 뭐 디스크가 있었던 부위가 뻣뻣해지고 뭐 이렇게 고통이, 부종과 통증이 동반되는데, 자, 이 혈액의 이동이 처음에 우리가 우선순위를 할 때는 예, 조직화된 곳, 첫 우선순위 된 곳, 국소적인 로컬적인 부분들만 작용을 하는데, 전체적인 대청소를 하게 되면 온몸에 이 혈액 이동에 대규모 이동이 있기 때문에 몸살이 엄청 심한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양을 어떻게 해요? 8종을 단계별로 우리가 올려주는 노력을 우리가 하죠. 그죠? 처음부터 많이 먹으면 이 혈액 이동이 많아져 버리면요, 감당할 수가 없어요. 감당할 수가. 그래서 우선순위부터 단계적으로 혈액의 이동을 몸살 전체로, 60쪽의 세포 전체로 이런 거를 PM이 해내는데, 문제는 뭐냐? 8종을 가지고 3개월을 딱 해보잖아요. 이런 이동이 되게 빨라지는데, 단품들을 가지고 길게, 예, 이렇게 국소적으로 한 제품만 집중해서 먹는 분들은요, 언제 나타나는 줄 아세요? 이런 게?
4년, 3년, 어떤 분들은 2년 만에 나타나요. 2년 만에. 2년 만에 나타나기 때문에 PM을 2년 동안, 3년 동안 투자를 했는데 3, 4년 만에 혈액의 대규모 이동이 일어날 때 내가 PM을 지금까지 오래 먹었는데 왜 이런 변화가 생기냐 이렇게 반문을 하죠. 이게 뭐야? Why? 그러니까 우리는 이 why를 빨리 이렇게, 예, 문제를 빨리 고객들의 이 눈높이를 빨리 이 몸살이 일어나고 국소적인 이런 우선순위를 해결하는 거를 최소 3개월에서 6개월 사이에 이거를 고객들에게 인지시키는 거예요. 인지시켜야 돼요. 그래서 이게 선설명과 후속 조치를 즉시적소에 빨리 여러분들이 해야 돼요. 설명이 정말 잘 돼야 되고, 그러니까 3개월은 우리가 2주마다, 특히 3개월은 왜 고객을 1주, 2주마다 만나야 되는 이런 의문을 해결해 줘야 되거든요. 예. 의문을 해결해 주지 않으면 고객은 이 의문을 정확하게 SNS 네이버나 이런 걸 통해서 자기의 알고 있는 눈높이라든지 아니면 정확하게 먹지 않는 분들에게 그 정보를 알고 실패로 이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대규모 혈액이동이 일어날 수도 있다. 이게 뭐냐? 대규모 혈액이동이 뭐예요? 부종, 통증, 이걸 지나서 발열, 발열이 일어납니다. 발적이 일어나요. 자, 이런 것이 국소적으로, 예, 로컬적으로 이렇게 아픈 부위가 났다가 온몸으로 이런 반응들이 나타나는 게 PM의 호전 반응의 네 가지 원리거든요. 이거를 꼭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무수한 호전 반응이 있어요. 그러나 모든 것이 혈액 이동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에 이 적혈구는 적혈구 하는 일이 뭡니까? 산소 영양을 운반하고 운반해줘. 모세혈관을 통해서. 그리고 독소를 적혈구에 담아서 소변으로 배설하는 걸 해요. 그죠? 그러면 병든 세포에게 적혈구가 영양과 산소를 운반해서 이곳을 치유하고 난 다음에 찌꺼기를 또 담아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혈액의 이동을 통해서 혈액 이동이 되면 반드시 혈관이 팽창될 수밖에 없어요. 이때 나타나는 반응이 뭐예요? 부종과 통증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요 부종, 통증, 발열, 발적을 이 혈액의 이동으로 여러분들이 자꾸 막 이렇게 이 셀링 포인트를 잡아야 돼요. 피가, 적혈구가 이동을 해서 영양과 산소를 운반하고 세포를 회복이 되면 찌꺼기를 담아와서 소변으로 배설되는 일들이 처음에는 아픈 우선순위부터 하다가 온몸으로 이동이 될 거다. 그것이 where when 얘가 적시적소 필요한 곳 필요한 때를 다 알아서 그게 뭐예요? PM의 PTC, Phase Transfer Catalyst죠. 상관 이동 촉매 기술이 있다. 어디까지 들어가는? 미토콘드리아까지 이동되는. 이게 PM의 핵심 기술이에요. 상관을 이동하는 촉매다. 왜냐? 스위치를 얘들이 다 아는 거죠.
그래서 요 부분을 가지고 호전 반응을 내가 딱 셀링 포인트 잡아야 돼. 혈액의 이동, 우선순위부터 전신으로 이동이 돼서 로컬적인 부종, 통증, 발열, 발적이 온몸으로 다 나는 몸살이 되게 심해져. 그러나 감기 몸살은 2주 이상 지속이 되면서 이게 진행이 딱 기간이 있지만 얘는 이 몸살은요 3일에서 4일이면 딱 끝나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어떤 솔루션을 줄 건가. 요때가 되게 키포인트예요. 환자가 이런 경우가 있어. 갑자기 폐염을 먹는데 암 환자가 자, 물질 이동이 된 거예요. 혈액 이동이 어떻게 되냐. 이곳에 혈전이 많은 거죠. 종아리 두 곳이 팽팽해져 가지고 쥐가 나서 그럴 수가 없다. 지금 내가 이 상태에서 병원에 가야 되는데 갈 수도 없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 전화가 와서 무노겐 두 알하고, 무노겐이 뭐 하는 겁니까? 혈관 확장하는 거죠. 자, 그래서 혈관을 확장해서 뭘 하려고요? 혈관에 있는 피떡질을 해결해야 되죠. 모인 혈관들. 그래서 무노겐 두 알하고 리스트레이트 두 포를 먹었더니 5분 만에 이 쥐가 해결된 거예요. 배설이 된 거죠. 그죠? 그래서 이 솔루션을 여러분들이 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원리. 아까 실력. 자, 원리. 이 영양소에 대한 원리를 내가 알고 있어야 되죠. 자, 쪼여진 혈관들을 확장하는 거는 무노겐. 그리고 모여있는 혈관들 빨리 배설시키는 거는 리스토레이트. 자, 이거에 대한 솔루션을 알고 우리 고객들이 드시다가 혈액의 이동으로 부종과 통증이 일어났을 때는 빨리 배설시키고 확장시키는, 자, 이거를 그리고 나서 우리가 포도당과 산소를 통해서 미토콘드리아가 빨리 기능을 up을 해서 배설시키는 상승 효과를 나는 게 뭐예요? 코큐텐. 코큐텐을 같이 솔루션으로 여러분들이 주면 더 빨라요. 더 빨라. 그래서 코큐텐을 없어서 제네레이션 50을 주면 5분도 안 걸려. 와, 이건 5분도 되기 전에 벌써 3분 만에 이거에 대한 혈관에 쥐가 빠르게 해결되는 거를 많이 느끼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다리가 드시다가 혈액 이동이 있을 때 쥐가 난다 그래요. 자, 혈액 이동이 많다는 거는 대청소할 독소가 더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종하고 통증, 발열과 발적이 일어나는 부위는 내 몸에 있는 이 독소의 양에 따라서 느끼는 증상이 다 다르게 나타난다. 그러나 우리가 이 솔루션에 대한 가치를 알면 적시적소에 필요한 솔루션을 고객들에게 제시를 할 수가 있다. 근데 그 제시를 했을 때 결과가 나면 그때 우리 고객분들이, 소비자분들이 대단하다, PM. 이거는 정말 적시적소에 상관이동 촉매, 이 효소가 catalyst가 이동해서 상관까지, 상관 두 개의 막, 우리 미토콘드리아가 외막과 내막이 있잖아요. 그죠? 이 외막과 외막을 빠르게 관통시키는 이 핵심 기술이 여기에서 또 빛을 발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몸은 요 PM 고객 우리가 먹는 소비자. 자, 우리가 그 소비자 관리를 통해서 거기에서 또 리더분들이 또 발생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PM에 대한 구초, 이게 우리 소비 구총을 보면 80에서 90%가 누구예요?